음식의 진실과 편견. 치즈와 요거트. 치즈, 요거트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안녕하세요. 음식은 평생 우리의 건강을 지켜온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때로는 오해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치즈와 요거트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고소하고 맛있는 치즈, 상큼한 요거트는 건강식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칼슘과 단백질의 보고라고 불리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포화 지방과 당분 문제로 논란이 끊이지 않는 유제품들. 오늘은 치즈와 요거트, 그리고 우리가 매일 접하는 유제품이 정말 건강식인지 아니면 과대평가된 음식인지 그 진실과 편견을 함께 풀어가 보겠습니다. 유제품이 가진 긍정적인 측면부터 살펴볼게요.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유제품은 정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영양소들의 보고입니다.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은 물론이고 칼슘, 인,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과 다양한 비타민까지 풍부하게 들어있지요. 특히 칼슘과 단백질은 뼈 건강에 필수적이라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 몸의 뼈대를 튼튼하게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유제품만큼 좋은 식품도 찾기 힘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유제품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골밀도 유지에 더 효과적이었다는 결과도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유에는 뼈와 근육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아이지에프 원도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이 성분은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뿐만 아니라 성인들의 근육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유제품 섭취가 체지방 감소나 혈압 강하 같은 대사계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규칙적인 유제품 섭취가 체중 관리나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도 꾸준히 발표되고 있고요. 단순히 뼈 건강을 넘어 우리 몸의 다양한 기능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해요. 이처럼 유제품은 우리 식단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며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 기여하는 바가 큽니다. 하지만 동전의 양면처럼 유제품에도 논란이 되는 부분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포화지방에 대한 우려인데요. 특히 치즈 같은 유제품에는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어서 한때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최근 연구에서는 치즈 섭취가 오히려 대사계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과도 나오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는 치즈의 독특한 매트릭스 효과나 유산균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다른 유익한 성분들 때문일 수 있다고 추정됩니다. 물론 이 부분은 아직 더 많은 연구와 심층적인 분석이 필요한 영역이지만 단순히 포화 지방이 많다고 무조건 나쁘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만 모든 유제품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저지방 우유나 요거트라고 해서 무조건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저지방 유제품을 과다 섭취할 경우 중성 지방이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다는 보고도 있거든요. 이는 저지방 제품의 맛을 보완하기 위해 당분이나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떤 유제품이든 적당량이 중요하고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다음으로 빼놓을 수 없는 논란은 바로 당분입니다. 특히 시중에 판매되는 가공된 요거트 제품들은 맛을 내기 위해 생각보다 많은 양의 당분이 첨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달콤한 맛에 이끌려 무심코 먹다 보면 하루 권장 당분 섭취량을 훌쩍 넘길 수도 있죠. 당분 과다 섭취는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요거트를 고를 때는 반드시 영양성분표를 확인하고 당 함량이 낮은 플레인 요거트나 무가당 요거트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저지방이라는 문구에 현혹되지 않고 무가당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첨가된 과일 시럽이나 토핑에도 당분이 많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또한 치즈는 숙성 과정에서 나트륨 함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짠맛이 강한 치즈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이어져 고혈압 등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이 역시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치즈 중에서도 나트륨 함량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거나 소량씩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문제, 바로 유당불내증입니다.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는 등 소화가 불편한 분들이 많은데요. 이건 우유 속에 있는 유당이라는 성분을 소화하는데 필요한 락타아제 효소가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상당수가 유당불내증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아시아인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유당불내증이 있다면 유제품 섭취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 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요즘에는 유당을 미리 분해해서 소화 부담을 줄인 락토프리 우유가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치즈나 요거트 형태로 유제품을 섭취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치즈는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유당의 대부분이 제거되기 때문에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래 숙성된 하드 치즈일수록 유당 함량이 더 낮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거트 역시 유산균이 유당을 분해해주기 때문에 일반 우유보다 유당 함량이 낮아 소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유산균이 살아있는 프로바이오틱 요거트를 선택하면 장 건강에도 이점을 얻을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논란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유제품을 선택하고 섭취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에게 맞는 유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획일적인 기준보다는 자신의 몸이 어떤 유제품에 더 잘 반응하는지, 어떤 성분에 민감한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유당 불내증이 있다면 락토프리 제품이나 치즈, 요거트를 선택하고 당분 섭취를 줄이고 싶다면 무가당 요거트를 고르는 식이죠. 가공 유제품을 구매할 때는 꼭 영양성분표를 확인해서 첨가물이나 당분 함량을 꼼꼼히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성분표를 읽는 것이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몇 번 연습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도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유제품 역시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 권장량을 넘어서지 않는 선에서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즐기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전문가들은 성인의 경우 하루 한두 번 정도의 유제품 섭취를 권장하며 개인의 건강 상태와 활동량에 따라 조절할 것을 강조합니다. 유제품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고려할 사항들도 있습니다. 우유를 살균하는 과정에서 일부 유익한 미생물이 제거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우유 속 카제인 단백질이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다는 점 등입니다. 특히 카제인 알레르기는 소화불량, 피부 트러블 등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자신의 몸의 반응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한 일부 환경적인 측면에서는 유제품 생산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논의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제품은 분명 많은 장점을 가진 식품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백 퍼센트 완벽한 식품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무조건적인 맹신보다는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찾아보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고 편식하지 않으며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유제품은 이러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보조하는 좋은 선택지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치즈와 요거트를 포함한 유제품은 단백질과 칼슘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는 훌륭한 식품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포화지방, 당분, 나트륨 함량, 그리고 유당 불내증 같은 여러 건강 논란이 존재하기 때문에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조건 좋다고 맹신하기보다는 나의 몸 상태를 정확히 알고 나에게 맞는 유제품을 선택하며 항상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최신 연구 결과들을 참고하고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여 현명하게 유제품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유제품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현명하게 섭취한다면 우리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유당불내증, 과연 우유를 끊어야 할까? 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건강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건강은 삶의 가장 큰 선물, 앞으로도 여러분의 곁에서 작은 지혜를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